AI 잘 쓰시려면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셔야 된다. 육 개월 뒤, 일 년 뒤, 이 년 뒤에 에이아이가 좋아졌을 때 이 직원들이 더 잘 쓰고 그러면 전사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에이아이를 잘 다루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이제.
안녕하세요. 지식전파사의 오원입니다.
로직입니다. 어, 에이아이를 이해하는 사람보다는 에이아이를 잘 이용하는 사람이 더 멋진 일을 한다고 합니다.
어, AI 시대니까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고 그리고 또 잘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경쟁력을 가지는 거 분명할 텐데요. 오늘은 이 자리를 통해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잘 활용하고 그리고 어떻게 잘 다룰 수 있는지를 배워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정말 기가 막히게 활용하시는 분입니다. 에이아이쓰리의 표철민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웍스 에이아이 운영하고 있는 에이아이쓰리 표철민입니다.
먼저 지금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대표님의 간단한 자기소개와 에이아이쓰리는 어떤 회사인지 예, 잠깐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금 업무용 AI 비서 서비스인 웍스 에이아이를 운영하고 있는 이제 에이아이쓰리라는 회사고요. 저는 거기서 이제 대표를 맡고 있는 표철민이라고 합니다. 지금 한 팔 년 정도 회사가 됐고요. 네, 열심히 어, 기업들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사실 AI 비서라는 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어떤 것인지, AI 비서가 어떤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개인용 AI 비서도 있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상은 이제 어, 사람이 뭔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자기 일을 더 빨리 하거나 아니면 뭔가 가족과 함께 그냥 일상생활을 할 때도 뭔가 더, 더 잘 일을 처리할 수 있게끔 될 거라고 저는 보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주-, 주목하고 집중하고 있는 분야는 앞으로 기업들도 회사에서 이제 직원들이 에이아이의 조력을 받아서 업무를 더 빨리 더 잘하게끔 하는 게 선택이 아니라 앞으로 의무, 거의 모든 회사가 안 쓸 수 없는 세상이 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가장 좀 좋은 회사들이 쓸만한 뭔가 에이아이의 업무에 조력을 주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 보자 해서 지금 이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어, 또 다른 경쟁사 같은 게 있습니까?
챗지피티는 워낙 많이 쓰시잖아요, 회사에서.
네네.
근데 뭐 개인들은 많이 쓰시는데 아직 사실 회사에서는 쓰고 싶지만 이제 좀 비싸기도 하고요.
네. 네네.
개인 계정보다 회사 계정이 더 비싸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뭐 직원들이 뭐 너무 많으니까 다 쓰게 해주기도 부담스럽고, 회사에서 이렇게 선투자를 해도 얼마나 그거를 또 잘, 어, 거둘 수 있을지 모르다 보니까 고민하고 계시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만들고 있는 거는 챗지피티보다 조금 더 좀 저렴하게, 어, 좀 더 부담 없이 그 도입할 수 있는 챗지피티 대용품입니다.
네네. 예. 대표님이 제가 듣기로는 천구백구십구 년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창업을 하셨다고, 그래서 국내 최연소 기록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지금 그 기록 안 깨졌습니까?
네. 그건 뭐 너무 옛날 얘기니까 사실 지금은 깨졌을 거라고 보고요.
예, 예.
요즘은 뭐 워낙 또 쇼핑몰도 많이 창업하시고 하니까 뭐 초등학생도 창업하는 케이스도 있는 것 같고 해서 뭐
네네. 그, 그러면 중학교 이 학년 때 어떻게 이렇게 창업을 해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되신 거예요?
저는 그냥 컴퓨터 만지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구십구 년도에 그 닷컴 도메인이 미국 회사의 독점에서 전 세계 경쟁 체제로 풀렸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음.
음,
지금은 아무 사이트에서나 닷컴 도메인 등록 다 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옛날에는 딱 한 군데서만 할 수 있었거든요.
음.
음, 네네.
구십구 년 이전에는. 그랬는데 이제 그게 풀리면서 한국에 약간 소문이 난 게 무슨 인터넷에 땅 사는 거라고 그래가지고 닷컴 도메인이 기억나시죠?
네. 아, 예, 예.
네, 기억나죠. 아, 기억 안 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중학생이니까 저 컴퓨터라도 땅을 사야 되겠다.
예. 네.
그래가지고 저도 기사 보고 찾아봤는데 그때는 이제 막 영어로밖에 안 나와서 이제
네. 네네.
음. 음.
네네.
어렵잖아요, 등록하는 게. 그래가지고 제가, 제가 힘들었으니까 그걸 한국어로 만들어가지고 사이트를 하나 열었는데 한국에 그 당시 아저씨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하신 거죠.
예. 아, 어, 예, 예. 예. 어,
그래서 그냥 네가 알려주지 말고 네가 좀 등록을 대행해주면 안 되겠냐.
예, 예.
나 이거 봐도 모르겠다.
어, 예, 예.
그래서 뭐 저 학교 갔다 와서 뭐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신청하시면 그냥 해드리겠습니다 했는데 하-, 처음에는 한두 개밖에 없었는데 나중에는 학교 갔다 오면 백 개씩 쌓여 있는 거야.
어, 예. 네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이게 사업화된 케이스입니다.
와,
그걸 사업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 이후의 행, 행보들도 계속 창업을 하셨어요. 광고 쪽도 하시고 게임도 하시고 블록체인도 하시고. 근데 그렇게 다른 도메인으로 옮겨가실 때 어떤 생각과 어떤 동기가 있으셨는지 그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잘못 보면은 약간 분화방처럼 그 이제 뭐가 뜨겠다 싶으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렇게 보일 수 있잖아요.
<laughs> 아니죠. 사실 뜨기 전에 옮기셨죠.
그러니까 이제 뜬다 싶은데 가 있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 성공을 못했고, 그래도 잘 생각해 보니까 아이티라는 영역 안에는 있었더라고요.
음.
시대가 같이 그 우리가 다 목격한 거예요, 사실. 그 웹사이트라는 게 등장했고, 그 다음에 뭐 소셜 네트워크가 등장했고, 그 다음에 웹 이 점 영이라는 게 등장했죠. 그래서 그냥 그런 것들을 저는, 저는 매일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게 당연히 그냥 하는 거거든요. 요즘은 약간 그, 그렇게 그냥 쭉 흐름을 가지고 흐름 안에 있다 보니까 그냥 앞으로 뭐가 오겠구나라는 거를 당연히 그냥 먼저 보게 되는 거죠.
음.
제가 그걸 먼저 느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도처에 있어요, 그런 정보는.
음.
그리고 그 이십 몇 년을 했으니까 당연히 맥락이 있으니까 보이, 더 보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냥 그 길로 저게 되겠다 싶어서 그 길로 가는 거지 분화방처럼 <laughs> 가는 거는 아니고, 네.
음. 음. 어, 그럼요.
그리고 이제 뭐, 뭐가 꽂혀서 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나름대로 그때그때 고민해서 움직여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가고.
아,
네. 그렇지만 이제 이 업계에 있으니까 보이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실행을 하실 때 뭐 주저함이라던가 혹은 뭐 약간 두려움 이런 거 없으세요?
지금도 두려워요, 사실. 저희가 지금 뭐 그 업무용 비서를 하고 있지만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리고 시장이 잘 되더라도 저희 제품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진짜로 요새는 무서워요. 아무것도 제가 해서 뭐 잘 되는 게 없어.
음.
그래서 잘 되지, 잘 되지 않을 것만 같아.
아,
그냥 요새는 저는 그 마음밖에 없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어떻게든 막 고객을 하나라도 만나면 어떻게든 이분을 잡고 싶고 요새는
어,
어,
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싶고 이런 마음뿐이에요, 지금. 왜냐하면 언제든 떠나갈 수 있다는 걸 지난 세월 너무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음,
아,
그동안 하면서 제가 어떨 때는 한 천만 명 이상 쓰는 제품을 만들어 본 적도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어떨 때는 한 삼백만, 오백만, 한 오백만 정도 쓰는 제품을 한 열 번 정도 만들었어요. 지난 이십 몇 년간.
음,
근데 떠나요. 그 오백만은 영원히 남아있지 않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찰나거든요. 제가 그, 그분들의 수요를 받을 수 있는 잠깐의 시간은.
음, 음,
근데 그때는 몰랐죠. 어릴 때는. 그게 저한테 온 사람들이 영원할 줄 알고 제가 만든 제품이 정말 좋은 건 줄 알고.
음.
근데 그 지금 이제 질문 주신 어떻게 계속할 수 있느냐?
음,
완전히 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짜로 완전히 끝나기 전에 다음 거 저는 알거든요. 누구나 알잖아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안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을. 근데 그게 그 느낌을 받으면 그 느낌 매일 아침에 생각, 생각나요. 그러면 저는 빨리 다음 걸 준비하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남들이 여기에 이제 관심 갖기 전에 저희는 시작을 했단 말이죠, 이거를.
음,
그러니까 그런 그, 그 느낌이 들었을 때 빨리 일단 실행을 해야만 다음 기회라는 게 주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그 스티브 잡스 말 중에 그런 게 있어요. 매일 거울을 봤을 때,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봤을 때, 아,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어, 계속 몇 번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바꿀 때다. 그만둔다. 혹은 어떤 시점에서 내가 이것을 더 좋아하지 않는다. 혹은 이게 더 가치가 있을 것 같지 않다 할 때 옮길 수 있는 힘. 이런 것도 저는 창업자가 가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힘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실패들과 성공들을 함께 연결하셔서 여기 에이아이 쓰리라는 회사에 와 계시는구나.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자기를 그리고 내 사업을 객관적으로 보, 보는 것, 그러니까 우리 음, 한마디로 메타인지 그게 중요하다라고
음.
네, 네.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 그래야만 또 다음 기회가 작게라도 불씨가 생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AI 사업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에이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셔서 지금 제품을 만드셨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잘 아시는 분으로서 뭐 에이아이를 어떻게 개인적으로는 활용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어떤 AI tool 혹은 뭐 도구를 가장 즐겨 쓰시나요?
AI 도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저는 많이 쓰는 제품은 많이 쓰는 이유가 있, 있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저희 제품을 제외하고 챗지피티 제일 많이 쓰고 지브리 스타일로 제일 많이 그리고 있거든요.
음,
그거야 너무 모든 사람이 하는 걸 똑같이 하는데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그냥 걔네가 제품을 제일 잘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음, 음,
기술도 좋고 그리고 그거를 풀어내는 능력도 너무 좋고 걔네는 극단적으로 좋은 기술을 소비자가 전혀 배우지 않고도 바로 소비할 수 있게끔 잘 풀어내는 회사거든요, 오픈에이아이는.
음,
곧 둘 다 잘해야 되는데 둘 다 잘하기 정말 쉽지 않은데 전 세계에서 지금은 아직은 오픈에이아이만한 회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발주자들이 사실 AI 성능이 비슷하게 따라와도 이걸 서비스로 풀어내는 능력이 생-, 상대적으로 오픈에이아이보다 덜하기 때문에 유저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둘 다, 네, 둘 다 중요해요.
아, 꼭 돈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AI 이 시대에서 좋은 회사가 되려면 제가 봤을 때는 기술과 사용성을 잘 풀어내는 능력, 요 두 개가 다 같이 있어야 돼요.
음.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쓰고 있는지 약간 구체적인 사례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까요?
예, 예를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회사에서 뭐 흔히 상사가 뭐 한국에서 일을 한다 그러면은 보고서 써와라. 그러면 뭐 할까요? 일단 일단 네이버를 검색하겠죠.
아,
한국 사람들은 네이버 검색하고 그다음 구글 검색하고 요즘에 이제 챗지피티 물어보거나 퍼플렉시티 물어보거나 이렇게 할 텐데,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그대로 베껴요. 사람이 하는 행태를.
음,
그래서 실제로 한국 기업들이 일을 해나감에 있어서 뭐 회의록을 작성하든 제안서를 쓰든 문서 작업을 하든 엑셀 파일을 분석하든 그분들이 어떻게 일을 하고 있을까?
음, 음,
우린 알잖아요. 이미 직장 생활을 했으니까.
그쵸.
그러면 그, 그분들이 익히 손으로 하고 있던 일을 자동화 어떻게 해드리지? 그, 그 프로세스를 고민해서 이제 기술을 넣는 거예요, 거기다.
음.
그게 지금 하고 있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런 제품들.
뭐 예를 들면 보고서를 만들어 준다거나,
보고서, 회의록 작성, 제안서 작성, 뭐 그런 걸 고민해서 이분들 편에서 만들고 있죠.
음,
저분들 편에서 만들면 절대 이분들이 쓰기 쉬운 제품이 나올 수 없어요.
음. 그러면 그 과정에서 hallucination 있잖아요. 막 만들었는데 이게 부정확해.
그렇죠.
음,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나요?
고객분들 만나면 그냥 솔직하게 다 말씀드려요. 그냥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네.
그래서 아직은 그냥 현존하는 에이아이가 뭐 사 퍼센트 정도 지금 hallucination 있다고 하는데 모델마다 차이는 있지만 그거는 그냥 상수로서 있는 거고
음,
음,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그냥 에이아이는 그런 거고요.
음, 음,
하지만 내년 내후년에는 지금 hallucination은 또 생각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좋아질 거기 때문에
음, 음.
음.
그게 무서워서 에이아이를 안 쓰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아, 그럼 그런 hallucination이라는 그런 리스크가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생산성이 높아진다. 이 말씀.
그럼요. 챗지피티도 사실 그 사람들이 지브리 쓰려고 갔다가 대화 하나 물어보고 익숙해지고 스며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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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I 잘 쓰시려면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셔야 된다.
음.
음, 그럼 대표님은 개인적으로 AI 활용 잘 안 하세요?
많이 쓰죠. 매일 쓰죠. 매일 수도 없이.
어떤 거에 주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업무할 때 에이아이를 만드는 일에 에이아이를 쓰죠.
어,
아,
저희 웍스 에이아이도 많이 쓰고 챗지피티도 많이 쓰고 계속 뭐 이제 주로 문서 작업할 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문서 작업.
아마 뭐 변호사님도 요새 많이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저는 거의 안 씁니다.
안 쓸 것 같은데.
그래서
예. 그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네, 그래서 굉장히 안 할,
hallucination.
아직까지 한계가 있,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네. 하긴 또 그 일은
곧 바뀌실 겁니다.
예, 뭐 바뀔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전문적인 논문.
곧 바뀌셔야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엘에스그룹, 한국 콜마, 그리고 서울시 교육청 같은 대기업 공공기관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을 확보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까?
네. 자랑 하나 하자면
예,
음, 자랑 많이 하셔도 돼요.
이제 네. 엘에스그룹뿐만 아니라 이제 포스코그룹, 뭐 현대건설
예,
어,
이런 큰 회사들이 다 저희 제품을
예.
제조업 쪽이 많네요.
제조업이 많습니다. 의외로 제조업이 의외로 에이아이에 되게 열려 계시고 되게
네. 오,
오,
도입이 빠르더라고요.
놀라운데요.
오,
그래서 이게 한두 계정을 쓰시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회사에 소속된 전 직원이 저희 걸 쓰고 있어요.
와.
음,
한 분이 계정을 하나씩 가지고. 그거는 챗지피티 못 하는 거죠.
음,
음,
챗지피티는 절대 돈 낸 만큼 못 씁니다.
그렇죠.
그게, 그게 사실 공공연한 비밀이에요. 그죠?
그렇죠. 계속 물어보고, 계속 뭐, 하루 종일, 그, 어,
네, 하루 종일 붙어서 뭐 걔랑 카톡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온갖 낙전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걔네가 그렇게 받아야 되는 이유는 굉장히 높은 연봉을 주고 직원들한테.
음,
그다음에 뭐 지피유를 왕창 사가지고 AI 학습을 하고 추론을 하고 이러니까 거기는 일단 원가가 한계 비용이 높으니까 돈을 많이 소비자한테 전가시켜야 되는 거고, 저희야 소매상이니까 그 큰형님들이 만-, 그렇게 고생하셔가지고 만들어 놓은 좋은 그 무를 도매가에 떼다가 잘 썰어가지고 김치를 담궈가지고 그, 그만큼만 받으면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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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예, 쉽게
쉽게
그러면은 그 오픈
느껴져요.
설명.
에이아이에서 도매가를 높이면 어떡해요?
아, 그런 말씀도 많이 주시는데 그러기에는 이미 전 세계 너무 많은 도매상, 소매상들이 도매가에 이미 사가고 있어서,
예, 예,
음,
예,
그리고 이게 회사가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독점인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예. 어, 니거 안 사면 내가 딴 데 가서 산다, 이렇게.
아시다시피. 예. 지금 모델은 서로 다 발전하고 있고 비슷비슷합니다, 사실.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누구 하나가 올리면 너 잘 가라 하고 땅, 딴 데 쓰면 돼요.
아, 진짜 오픈 에이아이가 독보적인 거 아니었어요?
물론 이제 걔네 모델이 좋지만, 근데 요새 뭐 아시다시피 무섭게 쫓아오고 있습니다.
예, 예.
경쟁사들이.
그럼요.
음,
거의 소비자가 요새 느끼지 못하세요.
네, 제미나이도
음,
네.
그렇고 클로드도 그렇고 굉장히 성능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이제 그쪽이 더 낫고 뭐 추론 능력 이런 모델마다 엘엘엠 성능이 또 조금씩 다르고 해서 사실 말씀하신 대로 그런 약간 균형적인 어, 경쟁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엘엘엠도.
그리고 그게 매출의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벌써 이 빅테크 회사들의 이 소매상들한테 도매가로 파는 게, 그래서 그거를 자기가 안 하는 순간 자기 매출의 삼십 퍼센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네, 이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삼십 퍼센트.
AI 도입을 함으로써 가장 지금 확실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고, 예를 들면 뭐 생산성이 좋아진다거나 뭐 크게 상품성, 그러니까 서비스가 좋아진다거나 이런 도메인, 어, 인더스트리 도메인 어떤 걸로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지난 한 십 년 내지는 뭐 한 뭐 짧게는 오 년간 생성형 에이아이가 아니라 그냥 원래 전통 AI 있었잖아요.
네.
공장에서 어떤 불량품 찾고 뭐 오씨알하고 이런 전통적인 AI. 그리고 우리가 무슨 파리바게뜨에 빵 사러 가면 요새 그 위에서 이렇게 찍는 것도 있었잖아요. 빵 큐알 바코드 안 찍어도 그냥 카메라가 빵을 딱 봐버리고 바로 결제가 돼버리는 이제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전통 제조 내지는 유통 영역에서는 에이아이가 원래 그동안 계속 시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난 한 십 년간.
네.
근데 사무직은 그대로였어요. 근데 그 거기에 이제 큰 변화와 균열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지금 들잖아요.
어.
가장 많은 인구를 차지하는 보통의 직장인들이 지금까지 일을 해온 방식을 혁명적으로 변화시킬, 그리고 너무너무 편해질 그 무기가 지금 눈앞에 와 있다.
음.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편해진다는 그 의미 속에 내 역할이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꼭 이게 어, 과연 어, 내가 편하다라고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거는 분명히 저희가 하든 안 하든 무조건 그런 세상 올 겁니다. 앞으로 아주 가까운 시일 안에. 근데 그랬을 때는 많은 분들이 위기를 느끼고 계시죠. 저도 위기를 느껴요. 왜냐하면 그동안 자기가 배워왔던 자기의 어떤 전문 직업, 직업인으로서의 어떤 자기가 그동안 쌓았던 커리어나 거기서 배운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회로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뭐 저라는 존재가 없어지진 않겠지만 어쨌든 그걸 굉장히 빨리 쫓아올 수 있는 대안이 누군가가 있다는 것 자체가 그냥 기분 나쁘고.
<laughs> 네.
근데 어 뭐 워낙 이거는 일반적인 요새 많이 나오는 얘기니까 저희도 이걸 사례로 말씀드리면 요새 저희도 채용하고 있는데 에이아이를 다루지 못하는 개발자분들은 좀 저희도 안 뽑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뭐 사람이 하고 있는 일을 대체해서 에이아이가 우리 대신 일을 해주진 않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없을 수는 없는데 에이아이를 잘 다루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이제.
음.
근데 이제 지금 초입에, 초입에서도 벌써 그 생각을 하는데 한 오 년만 지났다? 이제는 진짜 큰일 났죠. AI 못 다루면.
어.
음.
지금 벌써 이러는데 벌써 채용하고 있는, 물론 저희 아이티 업계지만 아이티 업계만 그러진 않겠죠.
어.
지금 벌써 현대건설이나 뭐 포스코그룹이나 전통의 제조업들이 에이아이를 전사 도입하고 있는 마당에 점점 조직이 AI 활용 능력을 찾, 찾을 수밖에 없다.
어. 음.
앞으로 모든 회사가.